어, 이거 할까? 이거 보온 풀까요? 오, 됐다. 아이. 머리가 <laughs> 나 이래서 voice only 한 건데 머리가 산발이에요. 아직 못 씻어가지고 이해해줘요. 아니 진짜 내가 고민을 아까 진짜 많이 했단 말이야. 샤워를 세팅을 할 때 씻고 라이브를 킬까 그냥 라이브를 할까 했는데 딱 하필 그, 그 씻고 하는 쪽으로 하자. 그래야 좀 더 뭐 그 개운하고 편하고 그러겠다라는 쪽으로 생각이 기울었, 기울었을 때 그 채팅창에 너무 졸려요 뭐 그런 잘게요 이런 글들이 있어서 씻고 하면 어쨌든 또한 십 분 이십 분 걸리니까 안 씻고 하는 걸로 틀었죠, 방향을. 은우 오빠 개 같아? 강아지 같단 말인 거죠. 파마해가지고 지금 파마기가 조금 조금은 풀렸어요. 좀 풀려서 약간 파마도 아닌 것이 그냥 생머리도 아닌 것이. 나랑 머리색이 같네. 오 진짜? 귀여워. 초딩 같아? 초딩 아닌데. 초딩? 많이 피곤해 보여요 오늘. 그래요? 나 괜찮은데? 오늘 다이스키 뭐고 뭐 다이스코. 드디어 다음 주에 Just on ten minute 하러 인도네시아의 첫나라 인도네시아에서 저 출발을 합니다. 기대가 돼요. 인도네시아 팬분들 기다려주세요. 음?
저번에 승관이 브이라이브 봤어? 승관이 브이라이브? 아니요. 뭐 했어요 승관이가? 꼬질꼬질 슈 초코푸들. 꼬질꼬질만 앞에 빼주면 안 돼요? 꼬질꼬질. 아 근데 나 꼬질꼬질 맞다. 아직 안 씻었으니까. 나 해외여행 한 번도 안 해봤어. 진짜? 한번 해봐요 꼭. 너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 그, 안 급해져. 약간 저도 이번에 약간 갔다 와서 좀 고치려고 하는 습관이 뭔가 내가 너무 한국인이더라고. 너무 다 빨리빨리 하려고 하고 여유가 없어. 항상 여유를 가지려고 생각은 하고 마음은 먹는데 정작 내가 그렇게 하는 거는 아예 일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꼭 뭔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 항상 여유롭고 좀 느긋해야지 하는데도 나 엄청 막 밥도 엄청 빨리 먹고 있고 걸음도 엄청 빠르고 뭐 기다릴 줄도 알고 그래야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잘 알, 말은 그렇게 하면서 못 지키고 있더라고. 그래서 뭔가 이, 새롭게 생각한 게 조금 진짜로 말만 하지 말고 그렇게 돼야겠다 생각을 했죠. 맞아. 여유롭고 느긋하게 너무 바쁘잖아. 맞아. 근데 그래서 그럴수록 더 한 나라에서 오래 유학, 여러 나라 가기. 하, 여러 나라 가는 게 좋은데 저는 한 나라나 한 공간에 어느 정도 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요즘 나 그런 거 하고 싶은데 한 달 살이 이런 거 어디서든. 그치, 한국은 빨리빨리가 너무 생활화돼 있어가지고. 맞아, 급하잖아 다. 내일도 힘내자고 말해줘. 힘내! 화이팅. 화이팅. 음. 이거 끝이 없는 문제 아니야? 알이 먼저야 닭이 먼저야? 이거 진짜 끝이 없지 않아요? 끝이 없어. 이 문제는. 이거는 이 논쟁은 끝이 없어.
승관이가 은우 형 좋다고 말했어. 진짜요? 나 승관이 좋아. 승관이랑 운동할 때 너무 잘 맞아요. 이게 뭐 둘이 승부욕도 걔도 진짜 있고 저도 진짜 있고 구기 종목을 좋아해서 운동할 때 그런 호흡이 잘 맞아요. 같이 하면 재밌어. 약간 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지는 거 진짜 싫어해서 당연히 사실 즐기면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하다 보면 막 이게 승부욕이 발동한단 말이야. 그래서 진짜 막 지더라도 후회 없이 열심히 하고 지는 게 그런데 약간 그런 마음, 마인드가 좀 나랑 비슷해. 그래서 잘 맞아요. 요즘 대학에 합격할지 걱정이 많다. 진짜? 음, 걱정 많이 하지 마요. 잘할 수 있을 거야. 뿌슈. 하트. 목걸이 뭐야? 목걸이 이거 미국에서 샀어요. 미국에서 산 목걸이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아 얼마 전에 그 가족이랑 밥 먹었는데 미국 갔다 올 때 이제 가족 엄마랑 아빠랑 동생 거 선물을 사왔단 말이에요. 근데 엄마가 너무 좋아했어. 아빠는 골프 사드리고 엄마는 어, 그냥 예쁜 신발이랑 팔찌랑 스카프랑 사드리고 동생도 이것저것 예쁜 옷 사줬는데 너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좋더라고요. 좋았습니다. 어디 탔어요? 보면 아 이게 다음에 보여줄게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티가 별로 안 나네. 이 조명이 그런가? 분명 실제로 아마 보면 많이 탔을 거예요. 진짜. 뭐 언제 잘 거예요? 이제 이거 하고 씻고 자야죠. 어제 자기 전에 그거 봤는데 그 닥터 스트레인저 멀티버스 이번에 나온 거 봤어요. 재밌던데.
드라마 우영우 봤어요? 그럼요. 역삼역. 밥 아저씨 같아. 토르 영화 봤어요? 토르 곧 또 개봉한다던데 토르 아닌가? 오늘 드라마는 언제 나오지? 아마도 올 연말? 난 데시벨도 너무 궁금해. 내가 찍었는지도 까먹었어. 범죄도시도 봤어요? 봤어요. 영화관 봤어, 봤어요. 탑건. 아, 탑건도 보고 싶더라고. 궁금해. 음. 잠이 솔솔. 그러게 잠이 솔솔 조금씩 오는 것 같네요. 내일 또 촬영이 있거든요. 밤새기 브이에스 자기. 음. 당연히 자는 게 좋지. 근데 뭐 밤을 새야 할 일이 있으면 새지. 짬뽕 아니면 짜장면. 짬뽕. 피자, 치킨, 치킨. 새가 살 것 같은 머리군요. 사실 새가 몇 마리 살아요. 잘 보면 알도 있을걸요. 전 여러분 이제 방송을 킨지 삼십 분이 다 돼가네요. 이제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진짜 로아도 빨리 자요 이제. 로아도 빨리 자요 이제. 저도 씻고 뭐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인가? 아무튼 인도네시아 팬미팅도 잘 준비해서 잘 재밌게 하고 오겠습니다. 계속 보고 싶다고? 나 이제 씻어야 되는데. 씻는 것도 브이앱 해? 그럴 수 없잖아. 씻는 거 브이앱 한 분 있나? 중국어 할 줄 알아? 할 줄 알죠. 와이니 아이니. 아무튼 저는 그러면 진짜로 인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가서 잘게요 이제. 씻고. 지금 좀 빨리 씻고 싶어. 찝찝해 좀. 지금 날이 너무 꿉꿉해가지고 가볼게요. 바이바이. Good night. 자나잇 여러분. 안녕. 뿅. 바이바이.